남성, 여성, 어른아이, 불문하고 모두가 초보자들이 시원하게 몸을 풀수 있는 전신 스트레칭 오늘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잘 따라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고개 꺾어주며 반대쪽 승모근이 쫙 풀리도록 어깨를 하단으로 눌러주세요. 모든 동작은 15초로 가겠습니다. 반대로도 진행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반대쪽 어깨 밑으로 눌러주는 거 잊지 마세요. 깍지를 끼고 정수리와 뒤통수 사이에 볼록한 부분을 하단으로 당겨줍니다. 이때 복부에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시선은 발끝 바라볼게요. 바로 하시고, 기도하듯이 손을 마주 잡고, 엄지 부분으로 목 울쇠를 올려주세요. 이번에는 목을 뒤에서 앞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눌러줍니다. 마찬가지로 어깨를 하단으로 떨어뜨려주세요. 뒷목이 시원하게 풀리시는 걸 느끼실 겁니다. 반대로도 진행하겠습니다. 대각선 방향으로 길게 쭉. 이렇게 기본적인 목. 스트레칭을 마쳤고요. 이번에는 삼두와 어깨 스트레칭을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왼손을 오른쪽으로 뻗어주시고, 십자를 만드셔서 팔꿈치가 펴진 상태 유지, 시선은 반대방향. 고조로 손가락으로 목을 돌려줍니다. 발한번 뒤로 풀어주시고 반대 방향으로 진로 할게요 삼두와 어깨가 쭉 풀리는 느낌 받아주시면 좋습니다 동일하게 어깨 풀어주시고 어깨 침을 찌른다는 느낌으로 뒤로 15초, 앞으로 15초 가볼게요. 출발! 이번엔 앞으로 갈게요. 이번엔 팔을 길게 뻗어서 상박이 귀를 스치는 느낌으로 뒤로 먼저 15초 가겠습니다. 앞으로 갈게요. 이어서 삼두 및 어깨 스트레칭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왼손부터 들어가실 건데, 하단으로 손가락이 등줄기를 타고 기립근까지 내려간다 생각하시고, 팔꿈치가 머리를 앞으로 밀 텐데, 머리를 뒤로 밀어주면서, 오른손으로 왼쪽 팔꿈치를 하단으로 밀어주십니다. 손가락의 방향은 하단으로 위치를 해주시고요. 그대로 밑으로 잡아당겨주시며 편하게 호흡합니다. 한번 풀어 주시고, 이번에 오른손을 잡아서 하단으로 쭉 3도 늘려 줄게요. 불어주시고, 이번에는 어깨를 양쪽으로 쭉 펴셔서 좌우측으로 손바닥이 위를 봤다가 하단을 바라봤다가 진행하겠습니다. 어깨를 짜주는 느낌으로 쭉쭉 늘려주실게요. 허리 스트레칭 한번 할 건데요. 발의 보폭은 어깨 너비보다 조금 넓게 잡아주시고 발가락에 힘 실어주시고 엉덩이가 뒤에서 앞으로 오도록 크게 회전합니다. 동일하게 반대도 가실게요. 무릎 스트레칭 들어가겠습니다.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15초 동안 가볼게요. 무릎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회전 시켜주는 동작입니다. 이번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회전을 시켜주는 동작입니다. 무릎의 가동성이 좋아야 운동의 퍼포먼스를 높일 수 있어요. 이번엔 발목 스트레칭입니다. 왼발을 오른발 앞으로 위치시켜주고 일직선상에서 허리에 손, 배에 힘, 외측으로 꺾어 눌러줍니다. 돌아와 주시고, 반대 발도, 일자로, 그리고, 반대로 꺾어 주시면 됩니다. 돌아와 주시고, 일자로 앞에 발을 위치시켰다면 이번에는 뒤로 발 꼭지점을 잡아서 외측으로 늘려 주십니다. 인위적으로 관절을 늘려서 대상 방지하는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원위치 반대발도 뒤로 복지점 잡아주시고 외측으로 늘려주세요 원위치 이번에는 엎드리거나 누운 동작이 많을 겁니다 저를 잘 따라해 주세요 무릎을 꿇고 팔을 앞으로 쭉 보내준 후 시선은 손가락을 바라주고 주고 무게 중심은 엉덩이 쪽으로 낮춰줍니다. 가슴을 지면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어깨 그리고 견관절 쭉 풀어줄게요. 숨은 후 하시면서 편안하게 쉴게요. 돌아오실 땐 역순으로 엉덩이 앞으로 손가락 내 몸쪽으로 당겨주십니다 다음은 손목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 건데요 손목 스트레칭은 손가락이 나의 몸쪽으로 위치를 해주시고 동일하게 앞동작처럼 엉덩이 쪽으로 무게주심 당길게요 후- 이번에는 플랭크라는 동작을 해볼 건데 삼각대 만들어 주시고 복부를 긴장시키는 동작입니다. 다리를 뒤로 쭉 뻗어 주시고 다리 너비 벌려 주셔도 모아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엉덩이 산처럼 솟지 말고 일자 만드셔서 시선을 손가락 앞에 강한 힘 넣어 주세요. 다시 돌아와주시고 일어나셔서 런지 자세 한번 잡아볼 건데요. 우리 고관절과 흉추를 회전시켜 운동하는데 도움을 주는 스트레칭입니다. 왼발 먼저 앞으로 무릎이 발가락보다 앞으로 나가지 말고 적당선까지 해주신 후 오른손을 발 삼아 바닥을 파지 그리고 왼손 팔꿈치를 인사이드 편에 콩 찍어준 후 몸통을 회전합니다. 여기까지 반대 발도 전환할게요. 동일하게 발끝보다 무릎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고 양발 삼아 반대 손을 바닥에 파지 발꿈치 훅 회전. 네 가동성이 나오시지 않으셔서 팔꿈치가 찢어지지 않더라도 최대한. 내가 뻗을 수 있는 부분까지 찍어주고 돌려주세요. 하체 고관절부터 하체 전반을 풀어주는 동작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누워주시고 양 무릎을 손으로 파지해서 내 가슴 쪽으로 무릎을 사용해 덮는다고 해가 하시면 됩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가져갈게요. 해제해주시고 이번에는 왼쪽 발을 오른쪽 발로 4자를 만들어 주십니다. 위로 올려주셔서 중간 다리 홈에 왼손 오른손으로 외측을 감싸 하는후내몸 쪽으로 편하게 잡아가길 겁니다. 엉덩이와 허벅지 뒤편이 풀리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리는 피셔도 굽히셔도 무방합니다 편안히 해주시고, 이번에는 왼발 위에 오른발 올려주시고, 사자로 위치, 오른손으로 중앙 혼, 왼손으로 잡아준 후내 몸쪽으로 다리를 잡아당겨줍니다. 일어나셔서 엎드린 상태 유지를 하겠습니다. 그 상태로 다리를 인사이드와 인사이드를 지면에 붙여주시고 무릎의 한쪽 무릎을 지면에 더불어 움직여줍니다. 어깨와 손등은 일자 유지해주시고 무게 중심을 엉덩이 쪽으로 내려서 고관절을 펴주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다소 오금이 은 고관절 좀이아프실수 있는데 조금만 버텨 볼게요. 원위치 해 주시고 무릎으로 지면 그리고 발끝으로 의탁해주시고 어깨와 손등 일자 만들어주십니다. 등을 손바닥에 힘을 실어서 쫙 신전시켜주시고 낙하처럼 굴절시켜주는 동작을 반복하겠습니다. 흉추에등에 이완을 수축을 도와주는 동작입니다. 편하게 기을해 주시고 다리를 왼쪽 다리부터 바깥쪽 면이 기읍자로 위치해 주시고 반대쪽 다리는 일자로 쭉 뻗어주고 앞으로 나란히 가슴이 지면이 닿도록 해 주십니다. 굽혀져 있는 다리가 외치기 시원하게 풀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어요. 반대쪽 가겠습니다 반대로 굽힌 다리 뒤로 쫙 뻗어주시고, 반대쪽 다리 쭉 굽혀주시는데, 반드시 허벅지와 다리의 겉면, 이 바깥쪽이 지면을 바라봐주게 해주십니다. 후, 편하게 가져가실게요. 후. 돌아와 주시고 정면 보시고 씨드업 동작 뒤꿈치가 나의 중안부로 와주시고 가슴 체스트 들어준 상태에서 무릎이 지면에 닿을 수 있도록 나풀라풀 해주실 거예요 고관절이 시원하게 풀리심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 동작입니다. 마지막 동작 일어나셔서 어깨 너비로 발 벌려주시고 어깨 너비 이상으로 벌려주셔도 됩니다. 자, 바닥을 한번 쓸고 머리로 원을 그릴 겁니다. 따라해 보실게요. 여기까지 크로스핏 앤빌드 강대영 헤드 코치와 정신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해 보았는데요. 오늘도 여러분들 스트레스 없이 건강한 운동, 즐거운 운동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